안녕하십니까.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. 군대를 안 가려고 자신의 귀에 황당한 짓을 벌인 사람들이 있습니다. 뭘 했냐면요. 썸네일에서 눈치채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자전거 경음기를 귀에 대고 사용한 것입니다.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방법은 브로커를 통해서 퍼졌던 신종 병역 기피 방법이고요. 전 사이클 국가대표를 포함한 여러 명이 이 방법을 통해서 실제로 군대를 면제받았다고 합니다. 진짜 가능했던 방법들인 것이죠. 이 전 국가대표에 대한 수사를 하다가 같은 방법을 사용한 사람들이 줄줄이 적발됐는데요. 이 적발된 사람들 중에는 서울경제와 경향신문에 따르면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에서 활동 중인 한때 구독자 백만 명 이상의 게임 비제이도 있다고 하네요. 이 유튜버는 브로커한테 오천만 원을 주고 이 방법을 시도하다가 걸렸다고 합니다. 백만 명. 누굴까요? 자, 오늘은 이 방법을 이용하다가 적발된 사람들 중에 한 명에 대한 판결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사람은 돈을 받고 남에게 이 방법을 가르쳐준 이 씨라는 사람인데요. 과연 정확히 무슨 방법을 사용했는지, 그래서 어떤 판결을 받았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이 판결 굉장히 재밌습니다. 피고인 이 씨는 이천십칠 년 오월 초순경에 자신이 병역 면제 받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 천팔백만 원을 주면 이 방법을 알려주겠다면서 최 씨에게 접근했습니다. 최 씨는 이천십이 년에 신검을 받고 이 급 현역 입영 대상자 판정을 받은 사람이죠. 최 씨는 천팔백만 원을 달라는 피고인 이 씨에게 천삼백만 원밖에 없다면서 쇼부를 쳐서 오백만 원을 깎았습니다. 그리고 이 거래는 오월 십삼일경에 영화관 인근 주차장에서 이루어졌죠. 돈을 받은 이 씨는 드디어 그 방법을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최 씨에게 전수했습니다. 그 방법이 뭐냐면요. 청각장애인 등록 판정을 받으면 병역 면제 처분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청각장애인 등록 판정은 이비인후과에서 청성뇌간 유발 검사 후 받은 진단서를 제출하면 관할 관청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 뇌는 소리가 들리면 이것을 인지하고 특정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걸 검사하는 것이 청성뇌간 유발 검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리를 들어놓고도 억지로 못 들은 척 한다고 해서 청각장애인 판정을 받을 만한 진단서를 받을 수는 없고요. 진짜로 우리 뇌가 소리를 정상적으로 인지하지 못해야만 합니다. 그래서 이 검사 직전에 자전거 경고 소리, 즉 경음기 소리를 귓가에 계속 울려서 청각 기능을 일시적으로 저하시키면 마치 청각 장애인인 듯한 검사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 방법을 이용한 것이죠. 그래서 최 씨와 이 씨는 오월부터 팔월까지 여섯 번에 걸쳐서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기 전에 귀에 대고 경음기를 지속적으로 울린 후에 검사를 받았다고 합니다. 지금 소개드리는 판결문에는 얼만큼 그리고 어떻게 경음기를 이용했는지 자세히 안 나와 있지만 동일한 병역 면탈 방법에 대해서 설명한 서울경제에 실려있는 병무청 관계자에 따르면 검사 직전에 자동차 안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양쪽 귀에 대고 자전거 경음기나 에어혼을 사용했다고 하니까 최 씨랑 이 씨도 비슷하게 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방법을 이용해서 최 씨는 과연 청각장애인 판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? 돈도 천삼백만 원이나 썼고 그 시끄러운 소리를 귀에 대고 고통을 느끼면서 검사를 받았지만 최 씨는 원하는 일시적 청각장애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. 검사를 진행한 한 병원 의사는 최 씨의 청력 상태는 시력으로 따지면 일 점 영에 해당한다고 평가했다네요. 참고로 이 방법으로 장애인 등록 판정을 이천십구 년 삼월 십구일 서울경제기사 기준으로 여섯 명이나 받았다고 한 걸 보면 최 씨의 청력은 굉장히 훌륭했나 봅니다. 그 고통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능력을 보여줬으니까요. 최 씨는 수사기관에서 이 씨가 알려준 방법을 사용했지만 귀만 아프고 청력 감소가 일어나지 않아서 더 이상 시도하지 않았다고 진술했다네요. 자, 그럼 이 판례의 주인공 최 씨에게 돈을 받고 병역 면탈 방법을 알려준 피고인 이 씨는 어떤 판결을 받았을까요? 병역법 제팔십육 조를 보면 병역 의무를 기피하거나 감면받을 목적으로 도망가거나 행방을 감춘 경우 또는 신체를 손상하거나 속임수를 쓴 사람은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일 심 재판부는 신체 손상에 관한 병역법 위반 혐의와 속임수를 사용한 혐의 모두를 유죄로 인정해서 이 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. 하지만 이 심에서는 신체 손상에 관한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하고 나머지 혐의만 유죄로 인정해서 징역 일 년 유월을 선고했죠. 신체 손상으로 인한 병역법 제팔십육 조 위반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병역 의무의 기피 또는 감면 사유에 해당할 정도로 신체의 변화가 인위적으로 조작되는 결과가 발생하여야 하는데 청력을 손상시키려고 경음기를 사용했지만 이런 정도에까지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. 다른 사람들처럼 최 씨가 만약 실제 청각장애 판정을 받았다면 신체 손상에 대해서 무죄가 나온 결과가 달라졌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이는데요. 이 씨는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정상적인 능력을 보여준 최 씨의 청각 기능에 대해 감사를 매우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설명드린 이 판결문은 이 씨 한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. 최 씨는 어떤 판결을 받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백만 구독자의 게임 비제이는 어떻게 됐나 궁금하기도 해서 법원 사이트를 찾아봤는데 누가 어떤 판결을 받았는지 쉽게 찾기는 힘들더라고요. 대신 이런 방법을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받고 알려주고 다닌 브로커 중 한 명은 징역 삼 년, 그리고 이 방법으로 병역을 면제받은 전 사이클 국가대표를 포함한 네 명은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았다고 경향신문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들 덕분에 병무청은 칠 년간 청각장애로 병역 면제를 받은 천오백 명에 대한 전수조사를 한다고 이천십구 년 삼월 서울신문 기사에서도 밝혔으니 앞으로는 이 방법으로 군대 면제를 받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어, 새로운 방법을 알았네, 어, 써먹어야지 라면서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. 괜히 이 방법 사용하시다가 걸리시면 형사처벌은 형사처벌대로 받고 다시 검사를 받은 후에 병역 의무도 이행해야 되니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요즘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에 노란 딱지가 달려서 아마 이 영상도 뭔가 노란색이 달릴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뭐 이대로 가겠습니다. 그냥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도 뭔가 조회수가 엄청 낮다, 그리고 광고가 안 나온 것 같다라고 느껴지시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아니어도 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음, 매 영상마다 마지막에 기도를 드려야 하나라는 생각까지 하, 드네요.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